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금일 추천드릴 종목 한국첨단소재고요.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분석 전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새 이벤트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올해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 두 종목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 이제 100만원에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자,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이 두 가지 이벤트가 다 무료이기 때문에 지금 수익이 좀 급하신 분들께서는 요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자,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빠르게 초대를 해드려서 여기서 자, 이 두 가지 다 바로 드릴 테니까 일단 급등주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을 좀 먼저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한국첨단소재 지금 차트 보시면요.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쭉 급등했습니다. 그러다가 <coughs> 지금 조정, 자, 오늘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일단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구간 급격하게 떨어져서 한번 반등했다고 해서 매수가 가능한 구간일까 라고 봤을 때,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인데 그것도 여러분들 강력 매수 구간이다. 자, 무슨 얘기냐? 수익이 자, 극대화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바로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 구간까지 내려왔다가 이 구간에서 지지받고 난 이후에 올라갔을 때, 자, 그때 우리는 강력 매수 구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구간부터 다시 한번 반등해서 쭉 상승을 이어가겠다라는 건데, 자, 과연 어떤 이슈가 있냐 라고 했을 때 제가 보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양자 컴퓨터 상용화 시점에 대해서 업계 전망이 엇갈리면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등락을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 자, 젠슨 황, 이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에 이어서 마크 저커버그가 양자 컴퓨터 상용화 관련해서 회의적인 시각을 드러내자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하루 만에 30% 폭락하기도 했습니다. 자, 근데 보세요. 여기서 상업용 양자 컴퓨터는 이미 시작이 됐으며 이미 고객들은 우리의 양자 컴퓨팅 기술을 통해 유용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다라고 지금 긍정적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다시 한번 잘 보시를 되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국첨단소재가 제가 말씀드린 그 지지구간 이하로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요. 자, 지금 이제 재무상태표를 보셔야 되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자산이 있겠죠. 자산, 가지고 있는 자산이 있고, 여기서 부채를 빼면요.
자, 자본이 나옵니다. 이 자본이 뭐냐면 기업의 어떤 안전장치를 얘기하는 그런 수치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하락세가 깊다 그러면요. 자, 이 재무상태표를 통해서 아, 이 정도 금액까지 내려갔다가 방어를 해주겠구나라는 게 이 재무상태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본이 얼마냐면요, 73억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뭐랑 비교를 해봐야 되냐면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시가총액이 440억이에요. 시가총액이 440억인데 지금 자, 자본은 73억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28%, 30% 가까이를 지금 다 자본으로 지금 쟁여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예, 자본은 안전장치를 충분히 마련해놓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지금 구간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씩 빼놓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자, 세력들이 자, 공포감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공포감. 왜냐면요, 저점에서 개인 물량 받아서 다시 들어올리려고 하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구간부터는 다시 세력들이 상승 작업을 시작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우리가 매수가를 두 군데로 나누어서 좀 진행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첫 번째는요. 첫 번째는 이 말씀드린 지지라인이죠. 자, 이 지지라인에서 이제 지지받고 올라갈 겁니다. 저항대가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만나는 시점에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아니면 아예 1차 저항대 넘어가서 삼각수렴 이후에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자, 그럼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를 정할 거냐면요, 11,000원 선까지. 왜냐면요, 제가 여러분들 자, 거래량 봤을 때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coughs> 거래량 봤을 때 매수가 우위입니다. 자, 매수가 우위인데 제가 물량 체크해 봤을 때 11,000원 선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11,000원 선을 목표가로 봤을 때, 자, 이 구간보다는 밑에 구간이 수익률이 더 크겠죠. 이 수익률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40% 이상 수익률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수익률을 노리고 들어갈 거고요. 자, 이 수익률을 노리시려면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상법교통법을 제가 알려드렸다 하더라도 매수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릴 거냐. 자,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게 매매 신호일 겁니다. 자, 이 매매 신호를 제가 여러분들 자, 무료로 실시간 알림 서비스로 드릴 거고요. 저 이전에 어떻게 추천드렸냐면요. 어떻게 추천드렸냐. 이렇게 지지 구간 만들고 나서 저항대가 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지 결정해야 되는데 절대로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큰일 나요. 이건 하향추세 전환입니다. 상단 돌파하자마자 매수, 그 다음에 청산.
자, 이런 라인들 절대로 여러분들 놓치지 않아요. 이렇게 자, 매수 청산. 이렇게 여러분들 저는요 단기적으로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고 이 11,000원 선도 단기 수익 관점에서 목표가를 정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이 삼각패턴법이다. 근데 이 삼각패턴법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 제가 이런 식으로 추천드린 결과 총 여러분들 22번 저희 회원님들 수익 드렸고요. 총 수익률 420% 이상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삼각 패턴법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게 뭐냐? 여러분들 다들 100만원 정도 투자금 가지고 계실 텐데, 자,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할 거고요. 이거 4기 진행할 겁니다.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여러분들. 자, 3기가 엊그저께 달성이 끝났는데 저희 1억 달성한 3기 회원들 같은 경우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생각보다 1억 만드는데 얼마 안 걸렸어요. 이번에 집 사는데 큰 보탬이 됐습니다. 4기도 같이 하고 싶어요. 삼각패턴법 처음엔 의심스러웠는데 정말 대단하네요. 1억이라니 손웃음 치고 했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등등등 해서 저한테 감사 메시지 엄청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제가 샘플로 몇 분만 보여드린 거고요. 자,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자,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겁니다. 자, 근데 하루 만에 여러분들 250분 벌써 자리가 다 찼어요. 남아있는 자리가 50분 자리 남아있는데 이거 자리 제가 따로 빼놨습니다. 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기회를 드리고자 자리를 따로 빼놨기 때문에 100만원 이 소액 가지고 본격적으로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전화번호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전화번호 숫자 1만 문자 보내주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있습니다. 이 소통방, 자, 4기, 예, 빠르게 초대해드려서 무료 참여시켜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것뿐 아니라 올해 2025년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두 종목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제가 무료로 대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매매 신호를 시작을 해서요. 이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들 무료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다 무료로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예, 한국첨단소재 살펴봤고요. 저는 여러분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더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